여행자들이 현지 가이드 없이도 현지에서 현지인들처럼 여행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래블 디네이션의 서성진 대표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원래는 한 3년여 동안 한국에 들어오는 외국인들을 상대로 이제 컨시어지 서비스 같은 걸 했었어요. 외국인들을 상대로 타겟 마케팅을 좀 할 필요가 있었는데 그거를 해주는 사이트도 없고 채널도 없고 방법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제 재작년쯤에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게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사람들한테 보상을 해주는데 그걸로 사람도 모으고 컨텐츠도 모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여행에 접목시키면 여행 사람들도 모으고 여행 컨텐츠도 모을 수 있겠다. 여행의 블록체인을 접목시키기 시작을 한 거죠. 네, 트래블 디네이션은 블록체인 여행 커뮤니티 및 플랫폼입니다. 기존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방대한 양의 잘 번역된 여행 컨텐츠를 생산하고 공유하고 보상하는 플랫폼이에요. 블록체인의 투명하고 공정한 보상 시스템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끌어내요. 그리고 이 데이터들로 뭘 할 거냐면은 현지의 라이프 스타일을 체험하고 싶어하는 여행자들이 별도의 가이드가 없어도 놀고 마시고 또는 심지어 살아볼 수 있을 정도의 도움을 줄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은 여행자들이 한번 여행을 가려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요. 뭐 실제 여행 가기 전에 다른 사람의 루트도 검색해보고 또 뭐 다른 사람들의 후기도 검색해보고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내가 당장 여행을 가지 않더라도 다른 여행하는 사람을 충분히 나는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모아보자 해서 저희가 슬로건을 여행자를 도와주는 것도 여행을 하는 것입니다 라는 슬로건을 만들고 그런 여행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한번 모아보려는 거예요. 저희는 스타트업이잖아요. 이제 스타트업이 보통 초반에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네트워크 이펙트를 어떻게 만들어내냐의 문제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크라우드 펀딩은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리워드로 주는 코인에 대해서 500만 원 제한을 걸어둔 이유도 투자를 통해서 많은 회원을 유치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국내에서만 한정되게 하고 있지만은 외국은 또 외국인대로 따로 모집을 할 계획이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 MP코인은 당연히 다른 가상화폐들처럼 저희가 이제 지갑에 넣어드리는 형태로 갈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이오스 위에 올라가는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이오스 지갑이 필요해요. 이오스 계정을 만드시고 지갑을 만들면은 저희가 이제 그 MP코인을 넣어드리는 방식인데, 이미 막 가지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는 저희가 그만큼의 토큰을 리워드 해드리는 방법을 저희가 이제 이벤트처럼 생각을 하고 있고 만들어드릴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게 정책적으로 맞는가에 대해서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고, 이거는 추후에 공지를 통해서 또 한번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말에 이제 저희가 MVP 버전을 오픈했고 지금 들어가시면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백서는 나와 있는 상태고요. token economy 백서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자세히 보시고 이제 여러 개 이제 둘러보실 수가 있고 이제 작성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노자코인도 실제 보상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 노자코인은 실제 노자코인이 아닙니다. 샘플 노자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월 달에 이제 크라우드 펀딩 진행하고 그 이후에는 ICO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다음 이제 스테이지는 1월 달에 알파 버전, 모바일 앱 버전이 나올 거고요. 3월 달에 그랜드 오픈, 영어나 중국어 버전까지도 오픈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래블디네이션은 블록체인 여행 커뮤니티 플랫폼이에요. 근데 이 토큰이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려면은 여행사들이나 항공사들, 호텔들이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궁극적으로 이제 정말 큰 토큰 economy가 형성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많은 사용이 필요합니다. 저희 서비스를 한번 믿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